Oh. Uh -huh. 아이 근데 이 무대는 어떻게 준비를 하게 된 거예요? 아 저는 그 한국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탈북할 때도 진짜 한국 노래 몇백 곡을 SD 카드에다 담아올 정도로 노래를 정말 사랑했어요. 근데 어, 이만갑에 나와서 말로 달라진 북한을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어, 저희가 그렇게 그만큼이나 한국 노래와 춤을 좋아하고 사람들이 다 좋아한다는 것을 직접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소녀시대 보고 이제 탈북을 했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정말 하고 싶은 게 춤이었어요. 그래가 지고그 소녀시대 그 유나처럼 한번 걸그룹이 꼭 되고 싶은 그런 음. 꿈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기회 때문에 이제 하, 하게 됐어요. 근데 정말 너무 힘들고요. 정말 소녀시대가 아무나 꿈꾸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정말 이만갑 걸그룹이라도 정말 만족합니다. <laughs> <laughs> 아, 여기 입은 옷이. 실제로 그 아이오아이가 입은 옷이. 오실...